문창초 친구들 차렷! 인사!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여전히 여러분들과 함께 튼튼 아이돌 댄스를 진행할 신민재 선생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전 시간에서 노래가 다 끝났잖아요. 여자아이들의 덤디덤디 노래가 다 끝나고 오늘부터 할 춤은 있지의 Not Shy입니다. 이 춤이 엄청 빨라요. 노래 자체도 빠르고 춤도 빠른데 제가 또 여러분들을 위해 쉽게 바꿔왔으니까 여러분들이 쉽게 따라할 수 있고 쉽게 춤 운동 할 수 있게 제가 바꿔봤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함께 같이 천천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처음부터 시작해 보기 전에 스트레칭 먼저 해야겠죠? 스트레칭 먼저 하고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트레칭 준비! 손목, 손목, 발목, 발목. 고개 돌리기 시작!
Stare by the fire. You're giving looks like you're telling me I'm faded.
그대로
It's cold outside, but spring's in a corner and I'm waiting. On the way away, she saw the flowers blooming up, telling me how winter sucks for you. What more that I can do?
그대로
No, we met this year last season. That's why it's so memorable for me. We worked so hard where we be, and that's enough for me right now.
그대로
What you've been dying to see, but you be the flower for me. I prefer marigold, but it's the lily from the valley that you want.
그대로
What you've been dying to see, but you be the flower for me. I prefer marigold, but it's the lily from the valley that you want. But I'd be so glad if I'm having you, yeah.
그대로
For this moment, yeah, for this moment, yeah.
오른쪽
Girl, give it up, give it up, give it up, give it up, it's it. Don't let it hurt, let it hurt, let it hurt, nothing left to feel.
그대로
Winter or spring, it don't matter to me. As long as you're here, I can keep you warm till spring comes.
다시
Yeah, jasmine, marigold, winter soul, yeah. Whichever blooms first, I might call you by that. Whatever you Daffodils, tulips, 'cause I really don't mind. If that makes you happy, then I'll be happy too. Oh, jasmine, marigold, winter soul, yeah. Whichever blooms first, I might call you by that. Whatever you like, daffodils, tulips, 'cause I really don't mind. Give it up, give it up, give it up, give it up, it's it. Don't let it hurt, let it hurt, let it hurt, nothing left to feel.
그리고 다운.
Winter or spring, it don't matter to me. As long as you're here, I can keep you warm till spring comes.
오른쪽 발목,
Girl, give it up, give it up, give it up, give it up, it's it.
왼쪽 발목,
Don't let it hurt, let it hurt, let it hurt, nothing left to feel.
위로.
Winter or spring, it don't matter to me. As long as you're here, I can keep you warm till spring comes. Yeah.
자, 그럼 첫 동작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동작은요, 일단 왼쪽으로 한번 갈 거예요. 발 먼저 보면 왼쪽으로 한번 갔다가 오른쪽으로 한번 갔다가 이렇게 두 번 할 건데, 이거는 많이 해봤잖아요. 이거를 어떻게 하냐, 여기 공이 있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갖고 오는 거예요. 이거를 하나, 둘, 셋, 넷 하면서 두 번을 왔다 갔다 해주면 돼요. 이것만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했죠? 다음에는 무릎을 앉으면서 네 번을 앉아줄 건데요. 앉으면서 손을 이렇게 일자를 만든 상태에서 왼쪽으로, 왼쪽으로, 왼쪽으로 네 번 쳐줄 거예요. 무릎이랑 같이 무릎이 내려갈 때 왼쪽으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네 번 쳐주면 되거든요. 일단 앞에 거부터 연결을 한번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까지. 여기까지 이해되죠? 자, 빠르게 한 번만 해보고 넘어갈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까지. 여기까지 오케이? 알겠죠? 다음 동작은요, 왼발을 먼저 찍고, 찍은 상태에서 이제 다리를 벌린 상태에서 시작을 할 건데요. 찍으면서 위를 한번 이렇게 찍어줄 거예요. 이거를 그냥 이 동작이 조금 빠르니까 여기는 조금 빠르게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여기 두 번 쳐주면 되거든요. 이걸 하나, 둘, 셋, 넷 반대로 하나, 둘, 셋, 넷인데, 지금 보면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쭉 뻗었다가 두 번 치고 여기는 그냥 올렸다가 두 번만 이렇게 쳐주시면 돼요. 근데 이게 빠르니까 조금 어느 정도 연습을 한 후에 하시면 연결을 하면 조금 좋을 것 같아요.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기까지 알겠죠? 자, 그러면 처음부터 여기까지 연결을 한번 해봅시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여기까지. 여기까지 잘 알겠죠? 자, 이거 한 번만 조금만 더 빠르게 한 번만 더 해보고 다음 동작 조금만 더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여섯. 이거보다 좀 더 빨라요. 그러니까 연습을 조금 반복을 많이 한 후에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다음 동작을 조금만 더 해보고 앞 동작이랑 연결을 한번 계속 해볼게요. 여기 벌려져 있는 상태에서 끝났잖아요. 이 상태에서 손을 옆으로 펼 거예요. 피면서 앞으로 살짝 숙여주세요. 그 다음에 다시 일어나면 됩니다. 이걸 하나, 둘, 시작. 하나, 둘. 되게 쉽죠? 그냥 인사를 하는데 턱을 들어서 안녕하세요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거를 하나, 둘 빠르게 해줬다가요. 이번에는 이렇게 L자 모양, L, L, L 저기서 이렇게 L자 모양인데 여러분들 보면 이게 L자 모양이구나. 이렇게 L자 모양을 두 개 다 만들어주고 여기서 동그랗게 돌려서 오른쪽, 동그랗게 돌려서 왼쪽을 가볼 건데요. 이거를 앉아서 두 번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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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나서 앞으로 갔다가 제자리 돌리고 짠, 돌리고 짠. 여기까지만 해주시면 될 것 같거든요. 일단 여기까지만 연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거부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까지. 알겠죠? 조금 어려워서 반복을 조금 해보고 음악에 맞춰보도록 할게요. 한 번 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앞으로 뒤로 동그랗게 짠. 알겠죠? 자, 이제 마지막 한 번만 더 해보고 넘어갈게요. 5, 6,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하나, 둘, 셋, 넷까지. 자, 이제 음악으로 한번 맞춰보고 다음 동작 넘어가도록 할게요. 준비!
Not shy, not me. 난 빨리빨리 원하는 걸 말해. 못 가지면 어때 괜히 망설이다 시간만 가니. Yeah, 다 말할래 'cause I like it, 'cause I like it, like it. 기다려 왜 기다렸어 뭐해. Not shy, not me. 난 빨리빨리 원하는 걸 말해. 못 가지면 어때 괜히 망설이다 시간만 가니. Yeah, 다 말할래 'cause I like it, 'cause I like it, like it. 기다려 왜 기다렸어 뭐해. Not shy, not me. 난 빨리빨리 원하는 걸 말해. 못 가지면 어때 괜히 망설이다 시간만 가니. Yeah, 다 말할래 'cause I like it, 'cause I like it, like it. 기다려 왜 기다렸어 뭐해. Not shy, not me. 난 빨리빨리 원하는 걸 말해. 못 가지면 어때 괜히 망설이다 시간만 가니. Yeah, 다 말할래 'cause I like it, 'cause I like it, like it. 기다려 왜 기다렸어 뭐해. Not shy, not me. 난 빨리빨리 원하는 걸 말해. 못 가지면 어때 괜히 망설이다 시간만 가니. Yeah, 다 말할래 'cause I like it, 'cause I like it, like it. 기다려 왜 기다렸어 뭐해.
오케이, 좋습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 다음 동작 이어서 한번 나가볼 텐데요. 자, 다리를 벌린 상태에서 이렇게 끝났잖아요. 끝나고 나서 이제 오른발부터 모을 건데 하나, 둘, 셋, 넷을 하면서 모아주시면 되는데요. 손을 오른손부터 안으로 넣어서 다시 바깥으로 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거를 하나, 둘, 셋, 넷. 제자리 걸음을 한다고 생각해주면 돼요. 이걸 조금 빠르게 시작. 하나, 둘, 셋, 넷. 했죠? 다음에는 오른손으로 가슴을 두 번 쳐줄 거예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으로 시작. 하나, 둘, 셋, 넷. 지금 봤다시피 발도 같이 걸으면서 해주시면 좋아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까지. 여기까지 이해 잘 되죠? 발은 계속 걸어주고 손은 동그랗게 돌렸다가 가슴을 쳐준다. 이렇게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왼발을 뻗으면서 여기서 가슴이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를 할 건데 이거는 그냥 작게 해주시면 돼요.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연결을 조금만 더 해볼게요. 여기서 손 안으로 돌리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까지. 자, 반대손이 이렇게 버티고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 한 번만 더 해보고 빠르게 한 번 더 해보고 음악으로 좀 맞춰볼 거거든요. 자, 일단 여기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5, 6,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까지. 자, 잘 알겠죠? 자, 이번에 빠르게 한번 가볼게요. 자, 준비! 5, 6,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까지. 알겠죠? 자, 그러면 여기 음악으로 조금만 더 맞춰보고 다음 동작 연결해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준비!
망설이다 시간만 가니. Yeah, 다 말할래 'cause I like it, 'cause I like it, like it. 기다려 왜 기다렸어 뭐해. 내가 내 맘을 왜 말하면 안 돼. Yeah, 그냥 차 그냥 착착착착. 망설이다 시간만 가니. Yeah, 다 말할래 'cause I like it, 'cause I like it, like it. 기다려 왜 기다렸어 뭐해. 내가 내 맘을 왜 왜 말하면 안 돼? Yeah. 그냥 착 그냥 착착착착. 망설이다 시간만 가니. Yeah. 다 말할래 'cause I like it 'cause I like it like it. 기다려 왜 기다렸어 뭐해? 내가 내 맘을 왜 말하면 안 돼? Yeah. 그냥 착 그냥 착착착착. 망설이다 시간만 가니. Yeah. 다 말할래 'cause I like it 'cause I like it like it. 기다려 왜 기다렸어 뭐해? 내가 내 맘을 왜 말하면 안 돼? Yeah. 그냥 착 그냥 착착착착. 망설이다 시간만 가니. Yeah. 다 말할래 'cause I like it 'cause I like it like it. 기다려 왜 기다렸어 뭐해? 내가 내 맘을 왜 말하면 안 돼? Yeah. 그냥 착 그냥 착착착착.
오케이, 좋습니다. 잘했어요. 자, 다음 동작도 연결해서 나가볼게요. 다리를 벌린 상태에서 끝났어요. 이렇게 해서 끝났잖아요. 끝나고 나서 이번엔 허벅지를 4번을 쳐줄 건데요. 하나, 둘, 셋, 넷. 살짝 앉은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bounce를 주면서 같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고 나서 확 바로 뛸 거예요. 뛸 때 손을 이렇게 다섯 and 여섯을 해볼 건데요. 여기는 조금 빨라요. 다섯 and 여섯. 여기를 좀만 더 빠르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거부터 한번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하고 나서 두 번 걸어주시면 됩니다. 걸으면서 손 내려주면 좋아요. 자, 그러면 이거부터 빠르게 한 번만 더 해보고 음악에 맞춰보고 나서요. 뒷부분 좀만 더 나가볼게요. 이거부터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도 음악으로 해보고요. 앞에 거랑 조금 연결해서 한번 해보고 나서 뒤 부분 좀 더 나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 부분도 준비!
내가 내 맘을 왜 말하면 안 돼? Yeah. 그냥 착 그냥 착착착착착. Not shy to say I want you. Hey there, hey there, 우리는 내가 내 맘을 왜 말하면 안 돼? Yeah. 그냥 착 그냥 착착착착착. Not shy to say I want you. Hey there, hey there, 우리는 내가 내 맘을 왜 말하면 안 돼? Yeah. 그냥 착 그냥 착착착착착. Not shy to say I want you. Hey there, hey there, 우리는 내가 내 맘을 왜 말하면 안 돼? Yeah. 그냥 착 그냥 착착착착착. Not shy to say I want you. Hey there, hey there, 우리는 내가 내 맘을 왜 말하면 안 돼? Yeah. 그냥 착 그냥 착착착착착. Not shy to say I want you. Hey there, hey there, 우리는.
자, 좋습니다, 친구들. 자, 그러면 이 8박자 전 8박자랑 한번 연결해 볼 텐데요. 여기 어디냐면 여기서 이렇게 끝나는 부분이 있잖아요. 이렇게 팔 돌리는 부분. 여기서부터 연결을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준비! 5, 6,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하나, 둘까지. 여기까지 알겠죠? 요거 조금만 빨리 해보고 음악으로 한 번만 더 해보고 나서요. 한 번, 아니 세 번, 세 번 정도 더 하고 나서 뒷부분 조금만 더 나가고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 한 번 더 빠르게 5, 6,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하나, 둘까지. 여기까지. 자, 이제 음악으로 한번 해보죠.
망설이다 시간만 가니. Yeah, 다 말할래 'cause I like it, 'cause I like it, like it. 기다려 왜 기다렸어 뭐해. 내가 내 맘을 왜 말하면 안 돼. Yeah, 그냥 탁 그냥 착착착착착. Not shy to say I want you. Hey there, hey there. 우리는 망설이다 시간만 가니. Yeah, 다 말할래 'cause I like it, 'cause I like it, like it. 기다려 왜 기다렸어 뭐해. 내가 내 맘을 왜 말하면 안 돼. Yeah, 그냥 탁 그냥 착착착착착. Not shy to say I want you. Hey there, hey there. 우리는 망설이다 시간만 가니. Yeah, 다 말할래 'cause I like it, 'cause I like it, like it. 기다려 왜 기다렸어 뭐해. 내가 내 맘을 왜 말하면 안 돼. Yeah, 그냥 탁 그냥 착착착착착. Not shy to say I want you. Hey there, hey there. 우리는 망설이다 시간만 가니. Yeah, 다 말할래 'cause I like it, 'cause I like it, like it. 기다려 왜 기다렸어 뭐해. 내가 내 맘을 왜 말하면 안 돼. Yeah, 그냥 탁 그냥 착착착착착. Not shy to say I want you. Hey there, hey there. 우리는 망설이다 시간만 가니. Yeah, 다 말할래 'cause I like it, 'cause I like it, like it. 기다려 왜 기다렸어 뭐해. 내가 내 맘을 왜 말하면 안 돼. Yeah, 그냥 탁 그냥 착착착착착. Not shy to say I want you. Hey there, hey there. 우리는
오케이, 좋습니다. 잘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마지막 파트를 하나 좀만 더 나가볼 텐데요. 여기는 쉬워서 그냥 조금만 더 나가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어떻게 되냐면 발 스텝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해서 네 번을 왔다 갔다를 해주면 되는데요. 손 동작이 조금 달라요. 처음에는 손바닥을 밀어주고 두 번째는 손가락 V, V를 두 번을 만들어주면 되는데요. 이거를 오른발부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두 번째는 V 할 때 왼손 내려주고 V, 짠! 했죠? 이 다음 동작이 조금 헷갈릴 수도 있는데 이번에 그냥 앞으로 짚을 거예요. 앞으로 짚을 때 손이 이렇게 V가 돼 있었잖아요. 여기서 돌리고 짠, 짜, 돌리고 짠, 짜를 해볼 거예요. 돌릴 때 같이 숙였다가 짠, 짜, 숙였다가 짠, 짜를 해볼 텐데요. 이게 옆에서 보면 이렇게 이렇게 돌린다고 생각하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런 식으로 돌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요거까지만 한번 나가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까지. 여기까지 잘 알겠죠? 자, 다음 동작 조금만 더 나갈 거예요. 조금만 더. 그냥 쉬우니까 여러분들 잘 할 수 있습니다. 자, 가보도록 할게요. 다음 동작은 오른손. 오른손 먼저 하나, 둘, 셋, 넷 해서 동그랗게 두 번만 돌려주면 되는데, 일단 왼손을 허리에 짚고 오른손을 동그랗게 돌려준다고 생각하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반대쪽도 똑같이 돌렸다가요. 다시 손 바꿔요. 바꾸면서 오른손으로 심장을 두 번 쳐줄 거예요. 딴, 딴. 이렇게. 자, 요것도 연결을 한번 해보면 하나, 둘, 허리손 해야죠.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까지 해서 제자리까지 오는 것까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이것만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쉽죠? 자, 마지막 동작입니다. 하나, 둘, 셋, 넷, 짠! 이렇게 다리를 벌리고 양손으로 겹쳐서 입을 막아주면 돼요. 오늘의 진도는 여기까지거든요. 일단 요거까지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Hey there, hey there, and V 하고 V 하고 동그랗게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짠! 여기까지 잘 알겠죠? 자, 요거 한 번만 더 해보고 음악으로 맞춰볼게요. 갑니다. 준비! 5, 6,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돌리고 짠, 짜! 돌리고 짠, 짜! 하나, 둘, 셋, 넷. 가슴 치고 제자리 and 네 번 걷고 셋, 넷. 하나, 둘, 셋까지. 여기까지. 자, 음악으로 한번 맞춰볼게요. 준비!
Not shy to say I want you. Hey there, hey there, 우리는 great pair, great pair. 네 맘이 뭔지 모르지만 내 생각이 맞아. 그러니까 Yeah, yeah, 내 맘은 내거 그러니까 좋아한다고 자유니까 네 맘은 네거 맞으니까 말해봐 다 어서 다 'cause I'm not shy. Not shy to say I want you. Hey there, hey there, 우리는 great pair, great pair. 네 맘이 뭔지 모르지만 내 생각이 맞아. 그러니까 Yeah, yeah, 내 맘은 내거 그러니까 좋아한다고 자유니까 네 맘은 네거 맞으니까 말해봐 다 어서 다 'cause I'm not shy. Not shy to say I want you. Hey there, hey there, Great pair, great pair. 네 맘이 뭔지 모르지만 내 생각이 맞아. 그러니까 Yeah, 내 맘은 내거 그러니까 좋아한다고 자유니까 네 맘은 네 거 맞으니까
말해봐 다 어서 다 'cause I'm not shy.
Not shy to say I want you. Hey there, hey there. 우리는 great pair, great pair. 네 맘이 뭔지 모르지만 내 생각이 맞아. 그러니까 Yeah, 내 맘은 내거 그러니까 좋아한다고 자유니까 네 맘은 네 거 맞으니까
말해봐 다 어서 다 'cause I'm not shy.
Not shy to say I want you. Hey there, hey there. 우리는 great pair, great pair. 네 맘이 뭔지 모르지만 내 생각이 맞아. 그러니까 Yeah, 내 맘은 내거 그러니까 좋아한다고 자유니까 네 맘은 네 거 맞으니까
말해봐 다 어서 다 'cause I'm not shy.
그러면 오늘 배운 거 연결 처음부터 끝까지 쭉 연결을 한번 해봐야겠죠? 정리를 한번 해보고 나서 음악으로 해볼게요. 처음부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and, 둘, and, 셋, and, 넷, and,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하나, and, 둘, 시. 마지막 거 go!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른쪽 갔다, 왼쪽 갔다, 가슴 치고 가슴 치고. 하나, 둘, 셋, 넷, 짠까지. 여기까지 잘 알겠죠? 자, 그러면 여기 음악으로 쭉 맞춰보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Not shy, not me. 난 다 원했던 다. Yeah. Not shy, not me. 난 빨리빨리 원하는 걸 말해. 못 가지면 어때 괜히 망설이다 시간만 가니.
Yeah, 다 말할래 'cause I like it, 'cause I like it, like it. 기다려 왜? 기다렸어 뭐해? 내가 내 맘을 왜 말하면 안 돼? Yeah, 그냥 탁 그냥 착착착착착.
Not shy to say I want you. Hey there, hey there. 우리는 great pair, great pair. 네 맘이 뭔지 모르지만 내 생각이 맞아. 그럼 네가 Yeah, 내 맘은 내거 그러니까 좋아한다고 자유니까 네 맘은 내 거 맞으니까.
말해봐 다 어서 다 'cause I'm not shy.
Not shy, not me.
난 다 원했던 다 yeah. Not shy, not me. 난 빨리빨리 원하는 걸 말해. 못 가지면 어때 괜히 망설이다 시간만 가니. Yeah, 다 말할래 'cause I like it, 'cause I like it, like it. 기다려 왜 기다렸어 뭐해. 내가 내 맘을 왜 말하면 안 돼. Yeah, 그냥 탁 그냥 탁탁탁탁탁. Not shy to say I want you. Hey there, hey there, 우리는 great pair, great pair. 네 맘이 뭔지 모르지만 내 생각이 맞아. 그럼 네가 yeah 내 맘은 내 거. 그러니까 좋아한다고 자유니까 네 맘은 내 거 맞으니까.
말해봐 다 어서 다 'cause I'm not shy.
Not shy, not me. 난 다 원했던 다 yeah. Not shy, not me. 난 빨리빨리 원하는 걸 말해. 못 가지면 어때 괜히 망설이다 시간만 가니. Yeah, 다 말할래 'cause I like it, 'cause I like it, like it.
기다려 왜 기다렸어 뭐해. 내가 내 맘을 왜 말하면 안 돼. Yeah, 그냥 탁 그냥 탁탁탁탁탁.
Not shy to say I want you. Hey there, hey there, 우리는 great pair, great pair. 네 맘이 뭔지 모르지만 내 생각이 맞아. 그럼 네가 yeah 내 맘은 내 거. 그러니까 좋아한다고 자유니까 네 맘은 내 거 맞으니까.
말해봐 다 어서 다 'cause I'm not shy.
Not shy, not me. 난 다 원했던 다 yeah. Not shy, not me. 난 빨리빨리 원하는 걸 말해. 못 가지면 어때 괜히 망설이다 시간만 가니.
Yeah, 다 말할래 'cause I like it, 'cause I like it, like it. 기다려 왜 기다렸어 뭐해. 내가 내 맘을 왜 말하면 안 돼. Yeah, 그냥 탁 그냥 탁탁탁탁탁.
Not shy to say I want you. Hey there, hey there, 우리는 great pair, great pair. 네 맘이 뭔지 모르지만 내 생각이 맞아. 그럼 네가 yeah 내 맘은 내 거. 그러니까 좋아한다고 자유니까 네 맘은 내 거 맞으니까.
말해봐 다 어서 다 'cause I'm not shy.
Not shy, not me. 난 다 원했던 다 yeah. Not shy, not me. 난 빨리빨리 원하는 걸 말해. 못 가지면 어때 괜히 망설이다 시간만 가니.
Yeah, 다 말할래 'cause I like it, 'cause I like it, like it. 기다려 왜 기다렸어 뭐해. 내가 내 맘을 왜 말하면 안 돼. Yeah, 그냥 탁 그냥 탁탁탁탁탁.
Not shy to say I want you. Hey there, hey there, 우리는 great pair, great pair. 네 맘이 뭔지 모르지만 내 생각이 맞아. 그러니까 yeah, 내 맘은 내거 그러니까 좋아한다고 자유니까 네 맘은 네 거 맞으니까.
말해봐 다 어서 다 'cause I'm not shy.
잘했습니다, 친구들. 오늘 춤은 여기까지가 됐고요. 오늘 진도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또 연결을 해서 나가볼 텐데요. 다음 시간에는 짧게 후렴만 딱 배워보도록 할게요. 왜냐면 오늘이 조금 뒷부분이 쉬워서 제가 조금 많이 나갔거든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후렴 동작만 딱 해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후렴 동작도 동작이 많아서 조금 헷갈릴 수 있으니까 거기 부분은 반복을 많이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만 해보고요. 친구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인사! 고맙습니다.